오, 어, 이거 어떡해. 운곡 솔바람길 맨발 걷기 지금 왔는데요. 어, 무서워. 어머나, 나 이런 일 처음, 처음이야. 어, 이거 어떡해. 걸을 수가 없네. 어, 천재지변 같네. 천재지변 같아. 이거 걸을 수가 없겠네. 도저히. 이거 뭐 걸을 수가 없겠네, 도저히. 아이고, 무서워. 어, 가야지. 도대체. 이래가지고 도저히 맨발 걷기 어, 한 사 킬로미터 되는데 도저히 뭐 못하겠는데. 오, 무섭다, 무서워. 어, 무서워. 어, 발 시려. 어머나, 저기 난리 났네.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이런 일이. 어, 어, 아, 아파. 아우, 아파. 아이고, 발 아파. 어, 어머나. 이 우박이, 어머, 차 있는 데까지 갈 수도 어, 없을 정도로, 어, 어, 어. 이 우박이 몇 센치까지 쌓일 것 같은데요. 아이고, 발 시려. 발이 시린 게 아니라 발이 그냥, 그냥 아프네. 어, 아이고, 무서워. 아, 빨리 가, 빨리, 빨리. 그냥 집에 갈래. 어, 발이야. 어, 이미 산에서 지금 현재 걷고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내려올까? 어, 오, 차 있는 데까지 갈 수 없을 정도로, 어, 우박이 쌓이고 있네요. 아이고, 발 아파. 어, 아이고, 어, 아니, 어떻게 이럴 수가. 천재지변. 아이고, 아이고. 산에 더 높이 안 올라갔을 때 이 우박을 만났으니까 다행이지. 어, 아, 아이고 발이야. 아이고 발 아파. 오오, 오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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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머나. 아이고 발 아파. 이거 이거 어떻게 걸어갈 수가 없는데 차 있는 데까지도 겨우. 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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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살려. 어, 어머나, 드디어, 드디어, 어이, 드디어. 어, 어. 가만있어. 같이 온 동행에게 슬리퍼를 갖다 줘야 되겠는데? 이 신발이 맞나? 어, 어. 아닌가? 어, 신발. 이 신발! 맞아요? 뭐 걸을 수가 없는데, 어허. 이런 경험 처음, 처음. 어허. 이런 경험. 어, 발 시려. 이 신발 줄까? 어머나, 큰일 났다, 이거. 신발 줄까, 이거? 이 신발이야? 어, 어, 이거 신어, 나 도저히. 이거 맞아? 어, 빨리 와, 빨리, 빨리, 빨리. 어, 세상에, 세상에. 오, 아유, 이건 뭐, 어, 무서워라. 아이고, 무서워라. 아유, 무서워. 어, 봐라. 어머나. 이거 차가, 어우, 차가 가겠나. 어우, 무서워. 어우, 무서워. 어우, 무서워. 어, 나 빨리 집에 갈래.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무서워. 어머, 이런 거 살면서 처음 겪어요, 처음. 발 씻고 일단은 발 씻고. 어이구, 큰일 날 뻔했다. 어휴. 어우, 미끄러워. 어우.